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미국의 CNN은 한국 방산 무기 수출에 대해 특집으로 자세히 보도하며 방산업계에서 미국, 유럽에 이어 세계 5대 강국으로 올라설 것이라는 미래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산 무기 중 가장 기대되는 게 바로 KF-21 전투기라고 했는데요. 전투기야말로 방산 무기 중 가장 만들기도 어렵고 가격도 비쌀 뿐더러 효과 역시 탁월한 만큼 개발과 판매에 신중을 가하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의 실전 기체 양산을 코앞에 둔 가운데 우리 방산업계가 눈부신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러시아와 중국산 전술 항공기가 과대평가를 받은 상황인 만큼 사실상 한국의 방산업계가 5위권에 안착했다는 분석을 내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 무기를 폄하하고 시샘하는 일본의 경우에는 수출 금액으로 따져봤을 때 10분의 1 정도로 아예 비교조차 되지 않을 만큼 차이가 벌어졌으며 훨씬 이전부터 최첨단 전술 무기들을 생산해온 유럽의 방산 국가들까지 단숨에 따라잡았다는 것인데요. 이에 최근 한국과 방산 계약을 맺었던 영국은 언제 받을지 모르는 미국제 F-35 전투기의 추가 도입 대신 한국으로부터 KF-21을 도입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과 공동 개발까지 진행시켜 빠르게 인도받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KF-21 전투기가 실전 양산되기 전 걱정스러운 우려들이 나왔었는데요. 바로 모든 시제기들이 시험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친 KF-21이 추가 생산을 위한 조립라인 증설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당초 2026년까지 1차 생산라인 가동 계획을 발표했던 카이였기 때문에 사람들의 걱정은 커졌는데요. 기체에 문제가 있어 지연되는 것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었지만 다행히 기체에 이상이 있는 것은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KF-21의 생산라인 증설이 빠르게 진행되지 않았던 것은 작년 하반기에 계획 중이던 공중급유 시험을 비롯해 몇 개의 시험이 조금 늦었기 때문이고 그래도 다행히 모든 시험을 성공적으로 끝마쳤습니다. 올 초 KF-21의 시험기체인 블록제로는 강추위와 결빙 등 극한의 환경에서의 시험까지 무사히 마쳤는데요. 또한 현재 대한민국은 독자적으로 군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KF-21 전용 고성능 항공 엔진을 제작할 능력까지 갖췄다는 게 한화에어로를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과거 우리 국민들조차 한국에서 항공 엔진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는 이들이 많지 않은 게 사실인데요. 하지만 우리 기술진들은 이미 수년 전부터 항공산업 발전을 위해 여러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한국이 이렇게 고성능 엔진을 아무런 계획도 없이 개발할 리가 없습니다. 처음이야 안정성 테스트를 위해 무인기를 사용하겠지만 어느 정도 신뢰성이 확보되면 KF-21 전투기 같은 유인기에도 사용할 고성능 엔진을 개발하기에 당연한데요.
당장 방사청에서 국산 엔진의 후보로 지목되고 있는 것이 바로 KF-21의 블록3입니다. 우리 기술진들이 국산 엔진에 박차를 가하는 이유는 추중비 때문인데 현재 KF-21의 추중비는 1이 넘습니다. 추중비는 추력 중량비의 줄임말로 전투기 무게를 엔진의 추력으로 나눈 것인데요. 간단히 말하자면 추중비가 1이 넘는다는 이야기는 엔진의 추력이 전투기의 무게를 넘어설 정도로 강하다는 말인데요. 즉, 날개가 없어도 기체를 하늘로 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추중비가 높으면 전투기 기수를 아주 높게 들어 전투기를 급가속을 할 수 있는데요. 오로지 엔진의 힘만으로 전투기를 이동시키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고난이도의 기동을 할 수 있습니다. KF-21 역시 어느 정도는 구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를 증명하듯 최근 KF-21은 상승각 70도로 고받음각 시험 비행에도 성공했습니다. 우리 연구진들은 KF-21의 엔진까지 완전히 국산화된 순수 국산 전투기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엔진을 수입할 필요 없이 오로지 우리 힘으로 국산화를 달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영국은 물론 정권 안정화에 돌입한 폴란드에서도 KF-21의 도입을 서둘러야 한다는 의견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한화시스템은 유럽에서도 뛰어난 방산기업인 레오나르도사의 M346 경전투기에 국산 aesa레이더 안테나 시스템을 공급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수출 성공은 FA-50 경전투기에 장착되는 미국산 팬텀 스트라이커 레이더를 제치고 이탈리아 레오나르도사가 선정한 것이어서 기술적인 의미에서 더욱 값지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한화 시스템이 개발 중인 레이더는 KF-21 프로젝트가 시작했을 당시에도 이탈리아와 이스라엘이 높은 관심을 보였을 정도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했었습니다. 2021년 aesa레이더를 개발할 당시에 이들 국가들은 대한민국과 레이더 분야에서 협력을 추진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한화 시스템에서도 이번 경전투기용 aesa레이더가 레오나르도의 공급망인 이탈리아를 포함한 유럽 외에도 아시아 태평양 지역 등으로 수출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화 시스템에서는 레오나르도사가 희망하는 신호처리 시스템, 전원 공급장치, 냉각 시스템을 개조한 aesa레이더 안테나 장치와 결합한 수출형을 2026년까지 목표로 개발할 계획을 밝혔는데요. aesa레이더 안테나 시스템은 레이더에서 50% 이상을 차지하는 값비싼 장치인데 전 세계적으로 미국과 이스라엘이 독점했기에 이번 이탈리아와의 수출에 해외 여러 국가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전투기의 눈이라고 불리는 aesa레이더 안테나 모듈은 레이더 전방에 설치되어 지상을 비롯해 공중, 해상 표적까지 여러 가지를 동시에 탐지하고 악천후 날씨에도 지상을 정밀하게 스캔할 수도 있어 레이더의 가장 핵심 장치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은 KF-21 전투기용 aesa레이더를 국방과학연구소와 공동으로 개발하면서 aesa레이더를 활용한 표적 추적 성능과 TR 모듈 개량을 통해 같은 전력으로 더 먼 거리 표적 탐지가 가능하고 높은 분해능으로 작은 RCS 값을 가진 표적까지 추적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와 레이더 운용 알고리즘을 확보했는데요. 그 결과 경전투기뿐만 아니라 무인 전투기와 드론까지 장착할 수 있는 모듈 수 500개 정도의 소형 aesa레이더를 공개했습니다. 한편 aesa레이더와는 별개로 KF-21 전투기를 수출하겠냐는 의문을 가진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거기다 현재 5세대를 실전 배치하는 경우도 많고 6세대까지 개발 중인 나라들도 있는데 4.5세대인 KF-21이 과연 그 나라들을 상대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냐는 것이죠. 이에 국내 많은 커뮤니티 등에서 KF-21의 수출은 그저 꿈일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에서는 KF-21의 판매 전망을 좋게 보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프랑스 언론에서는 KF-21이 라팔의 라이벌이 될 것이라고 보도했고 CNN은 전 세계 여러 나라에서 KF-21을 구입할 가능성이 높다는 기사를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이들 국가가 T-50이나 FA-50을 운용하면서 한국산 무기에 대한 높은 신뢰도가 생겼고 신형 전술기가 필요한 상황에서 높은 지출 또한 부담되는 국가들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KF-21을 선택할 것이라는 예상인데요. 게다가 재작년에 일어난 전쟁으로 인해 KF-21의 가치는 더욱 상승했습니다. 최근 KF-21의 aesa레이더를 비롯한 부품과 엔진들을 국내 업체들 힘으로 개발하면서 더욱 가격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더 많은 수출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기에 우려보단 기대가 더욱 앞서고 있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